철딱서니 없, 없었을 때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예, 예.
괜찮으시겠어요? 그 다음에 바로 이으시면.
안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저희는 괜찮습니다만, 예.
예, 저희는 괜찮아요. 예.
저희 재미지고 좋거든요.
아니, 이런 자식도 있고 저런 자식도 있는 거지, 뭐, 뭘, 뭘.
예. 아유, 자식들이
예.
네, 이런 자식 얘기
있으니까요.
예, 여러
이제, 예, 이
들려드릴게요.
자식들이 있는 거죠. 예.
아니,
새끼들, 아, 예.
예.
내 새끼들.
저는 그러니까 스물한 살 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 엄마 아빠가 스물한 살 때 딱 제가 돈을 벌 시점부터 조금 어려워지셨어요.
네.
음.
저는 그때 돈을 벌면서도 부모님한테 드리지도 않았어요. 이건 내가 돈을 버니, 버는 돈이니까 내가 관리하겠다.
어.
그러면서도 그렇게 지내다가 독신주의였어요. 결혼 안 하겠다. 그러니까 나 결혼 안 할 테니 걱정 말라. 나, 저보고도 너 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막, 막 쓰니?
음.
나는 결혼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쓰고 지금 벌고 지금 쓸 거고 없으면 안 쓸 거고 그렇게 살 거다. 이렇게 했었어요. 철딱서니 없이.
어리다, 어리다.
저도 독신주의였었어요.
근데 스물여섯 살에 제 남편을 만나서 덜컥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 너무 당황하시죠.
아유, 어떻게든 이렇게, 아유. 예.
음. 근데 그때 사실은 결혼 자금이 없으셨어요. 근데 저는 결혼을 해야 됐고, 근데 다행히도 제가 모은 돈으로 충분히 여유 있는 결혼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참 제가 싸가지가 없었던 게 엄마가 이제 제 이불이나 이런 걸 같이 가서 봐주고 싶으신데 아니 돈도 안 대주면서 그냥 내가 할 거 내가 고를 거라고 친구들이랑 가서 고르고 그런 식으로.
예.
와, 진짜 싸가지 없다.
네, 진짜로 그때 당시에는 원망스러웠어요.
어, 안 해주는 엄마에 대해.
네, 되게 원망스러웠던 게 왜 남들은 자식을 결혼하면서 당연히 자식이 결혼할 돈을 따로 마련해 두지 않나? 다른 부모들은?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원망을 했구만.
그렇게 해서 정말 <laughs> 싸가지가 없이 결혼을 하고 축의금, 축의금도 사실은 네, 제가 챙겼어요.
챙겼어? 잘했어.
왜냐하면, 아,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는 어느 정도 이제 드렸죠.
야무지네.
왜냐면 아빠의 그, 그 친구들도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내가 다 준비해서 결, 준비한 결혼식에 들어온 돈을 왜 또 부모님을 다 드려야 되나 싶더라고요.
어.
그렇게 결혼을 하고 나서 저는 지금 요즘에요. 애기 엄마가 됐잖아요.
예.
정말 하루하루 엄마라는 단어만 들으면 눈물이 나요. 그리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지만 돌아가신다고 가정하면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이불 해주고 싶었던 것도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 어떤 이불이나 어떤 물건을 보면서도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해준 게 없는 거예요. 그걸 내가 못하게 막은 거죠.
음.
저는 진짜 너무 제, 사실은 엄마만 생각하면 너무 죄인 같은 거죠. 진짜 너무너무 철딱서니 없고 우리 아들한테는 이런, 이런 건, 이런 모습은 가르쳐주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결혼식 날에 그것 때문에 엄마 아빠의 자존심을 너무 많이 상하게 하고.
그래.
맞아.
그 돈 때문에, 그쵸?
네. 근데 제 친구들, 아주 많은 친구들이 지금 이제 결혼을 하기 시작하는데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남편 쪽에서 일억밖에 안 해준대. 이렇게 말을 하더라. 얼마 전에 제 친구. 근데 옛날 같았으면 웬일이야.
어. 웬열?
어, 일억? 일억 갖고 무슨 아파트를 하겠어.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응.
근데 저 얼마 전에 친구한테 그랬어요. 네가 새 인생을 가면 이때까지 잘 키워줬다고 니네 엄마한테 일억을 드려, 드릴지 못해, 못할지.
어.
돈 다 챙긴 사람이?
어머, 사람 됐네.
사람 어, 근데 저는, 근데 어, 근데 너는 왜 그런 생각을 하냐고 생각부터 고쳐먹을.
사랑, 사랑과 아줌마가 동시에 됐네.
일억이라고 해주는 부모님이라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그 부모님은 더 행복하게 사실 것만 생각하지 왜 그 부모 돈을 네가 챙기려고 하냐.
어머.
어. 제가 이렇게 말하고 그날 저녁에 허, 많이 철들었고.
정말 잘했어.
야, 이런
아, 그러네, 진짜.
정말 맨날.
엄마 되고.
자식, 예.
어.
예.
이런 자식 저런 자식 있잖아요.
네.
아, 이런 자식 저런 자식.
이런 자식은
저는 나쁜 자식이에요.
예.
저는 나쁜 자식이 뭐냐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학력고사가 이제 끝나, 끝나고 이제
예. 예.
학력고사에.
예.
가면 거의 이제 우리 내가 그랬잖아. 다 애들 다 종교에서 싸움꾼이라고 못하고 다섯 명이 가출하고 했던 애들이잖아요.
어. 예. 예. 같이, 예.
미군 부대.
예. 그게 이제 딱 끝났으니까 전부 다 이제 나이트클럽에 놀러 간 거지.
예.
그렇잖아요. 남자들은 이제 끝나면 공부도 안 했으니까 도둑, 나이트클럽 도둑 가서 술밖에 더 먹게 먹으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게 몸이 좋고 또 이제 매일 싸움꾼들이니까 이제 웨이터들하고 또 싸움이 일어났네.
그리고 공부도 안 했으면서.
오 대 삼으로 붙었어. 밖에 나와 겨울에.
어.
얼마나 많이 팼는지 애들이 웨이터가 그냥 완전 지퍼가 됐어요. 너무 많이 패가지고. 그런데 경찰이 와가지고 다 잡아간 거야.
어.
다 나도 잡혀가 다 잡. 나는 나는 착했으니까 안, 안 팼는데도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같이 끌려간 거예요.
친구들이 나빠서.
네, 다 이제 다 끌려갔는데 어떻게? 이게 얘네들은 내가 제일 잘 사니까 합의금을 이제 야 네가 하고 야 우리는 아버지한테 맞아 죽는다.
기대한 거야. 어.
음. 너는 아버지가 부산에 있죠. 너는 엄마랑 서울에 있으니까 네가 좀 전화해서 합의. 아 그러니까 내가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게 이제 전화를 했네. 이제 집안 어려울 때야. 어. 근데 이제 오신 거예요, 어머님이.
네.
돈을 마련해서 오신 거야. 또 한복을 입으시고 다 와서 이제 다 해가지고 뭐 당연히 부모니까 당연히 해야지. 그러니까 애들 앞에서는 우리 엄마 다 했다 가라. 어, 그걸 나중에 얘기하자 이렇게. 아, 근데 집에 이제 오니까 이제 어머님이 이제 밥상 대체로 밥을 먹으라고 그러는데 뭐 나야 뭐 이제 아들이니까 이제 생각 없으니까 엄마 고마워요. 그러고 이제 밥을 먹는데 막 우시는 거야. 근데 그게 되게 보기 싫은 거예요. 어머니 우시는 모습이 되게 사춘기 때고 막 고등학교 때니까 싫은 거야. 아, 왜 우냐고 울지 말라고 밥상 앞에서 왜 울어? 근데 철없이 엄마한테 반말하잖아요. 왜 울어? 아, 진짜. 아, 그 꼴랑 돈 얼마 해줬다고 울고 그래. 내가 벌어서 주면 될 거 아니야. 왜 울고 그래? 이 돈이 막 화를, 화를 내,
철딱서니 없어.
드라마에서는 나쁜 아들이다.
응, 화를 내, 냈는데 어머님이 그 돈이 아까워서 우신 게 아니라 형이 매일 경찰서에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막내 아들까지는 경찰서 처음 내가 갔지만
아이, 물론이지.
아.
아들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속상하신 거야.
그럼.
막 우시는 거야.
정말 못됐다.
아니, 정말 그랬어요?
진짜 못됐다.
아, 진짜 그랬죠. 그렇죠.
아유, 진짜.
아 이제 뭐 엄마 아빠랑 엄마랑 뭐 편안하게 얘기하니까 뭐 막 그렇게 얘기했지. 근데 알고 보니까 어느 날 딱 보는데 젓가락을 꽂고 있는 거야.
어머.
어머님이 젓가락을.
어머.
그래, 없으면 젓가락 했어.
금비녀를 다 팔았구만.
그걸 다 파신 거예요.
아,
아,
처음으로 머리를 자르는 걸 봤어. 이 길어 우리 어머니 머리 이렇게 참고 머리 이렇게 감으면 늘 이렇게 이 그 머리 참빗으로 매일 이렇게 거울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매일 빗 이렇게 하셨던 어머님이 어느 날 카트를 탁 하고 나타나셨더라고.
어, 쪽졌던 머리를, 쪽졌던 머리를, 어, 카트를 하셨어.
어머.
아, 비녀가 없으니까.
어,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 아, 내가 정말 죄를 많이 졌구나.
아, 정말.
이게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어머니한테 딱 한 번 뒤지게 맞은 적이 있는데
그때
어.
유치원.
어머니한테도 맞았어요?
아, 형 또 이상한 얘기 하려고 그래.
어, 아버지한테 맞았어.
하지 마! 하지 마!
아버지한테 옥상에서 맞은 얘기 안 할게.
아유, 그, 아, 강목으로 맞은 얘기 하지 마세요.
강목으로 맞은 얘기 안 할게.
초, 아니, 유치원, 유치원 때.
오늘 여자 관계 문란하다는 얘기도 안 하는데 뭐. 하체가 부실한 얘기도 안 하고.
아, 이러다 전립선까지 나오겠다. 아, 전립선 여기야. 전립선 여기야.
예. 야, 정말.
어머니한테 뒤지게 맞았는데.
지금까지 동치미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유치원 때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친구가 놀러 왔는데 그 친구랑 집에서 놀다가 이렇게 나왔는데 엄마 지갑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으로 되게 갖고 싶은 이렇게 카우보이 총 세트가 있었는데 근데 그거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딴 장난감은 원하지도 않는 건 사주는데 사달라는 건 또 안 사주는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막 심장 떨려가면서 그 스릴을 즐기며 딱 훔쳐가지고 친구한테 가자 그래서 나갔어요.
아. 어, 교육적이지 않아서.
그래서 그게 아마 이천 원인가 이천오백 원인가 이렇게 세트였는데 어, 예, 그때 오천 원이 되게 큰 돈이었거든요.
유치원 때.
그래서 친구한테 선심 쓰듯이 똑같은 세트를 사주고 나도 하나 사고 밖에서 둘이 총싸움하고 재밌게 놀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난리 났어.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애가 이렇게 치밀하지 못해가지고 총을 일단 차고 들어간 거예요, 이거를.
들고 총을 찼어.
그러니까 돈을 훔쳐서
맞으려고 아주 용을 썼네.
자랑스럽게.
돈을 훔쳐서 그걸 사서 재밌게 놀다가 까먹은 거야. 이거 훔쳐서 샀다는 거를. 당연히 내 건 줄 알고 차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엄마는, 엄마는 이제 오천 원이 없어진 걸 알고 있었고 엄마가 딱 애가 들어오는데 이렇게 카우보이 이걸 차고 들어오니까 너 이거 어디서 났니?
어, 총을 차고. 당당하게, 당당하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친구가 줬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어.
근데 엄마 지갑 혹시 엄마 지갑에서 돈 못 받니? 그래서 아, 엄마 지갑 어딘지도 모르겠다고 했다가 파리채인가 뭐 이걸로 뒤지게 맞았어요.
어.
근데 아, 맞은 이유가 지갑에 손댄 것도 손댄 건데 거짓말했다고.
아, 파리채가 휘잖아.
예, 그래서 아무튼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맞을만 했네, 강목으로.
남편, 어.
아유.
아니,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옛날에도 그랬어요.
네.
아유, 이 집은 돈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더라. 음. 진짜 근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
팔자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팔자 나는 싫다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그 얘기를 오늘 가장 마담스러운 몸매를 가지신 우리 이경제 원장님과
아,
네네.
이야기.
예.
아!
내가 와.
아, 정말. 아니,
저희가 오,
이게 어디예요?
타코 드시는 지도자.
오사, 오사카에 가면 그 마라톤 뛰는 그 광고판 큰 거 붙은 데 있어요.
예.
거기가 도톤보리인데 도톤보리에 타코야끼랑 저 이 센, 타코센이라 그래요.
예.
저 센베이 안에 치즈볼하고 타코야끼 두 개가 있는데 저 센베이가 정말 바삭하면서 저 타코야끼의 궁합이 기가 막혀요.
어. 말하면서 침 삼키지 말고.
그러니까 비가 오는 날도 오십 미터 줄 서서 먹는 데예요.
어. 아, 비가 왔네요.
그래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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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맞아요.
비가
어, 저,
비,
왔네요.
저게 무늬가 아니고.
예, 비 오는 날 제가 먹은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어, 돈을 버는 사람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다. 아니, 쓰는 사람 쓰면 돼. 하지만 버는 사람도 쓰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음.
그래야 돈 버는 기계라는 자존감이 없어요.
음.
제가 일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직업이 열 개가 됐어요. 전에 여덟 개였는데 열 개가 됐고 제가 올해 들어와서 늦잠과 낮잠을 잔 게 어린이날 처음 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일요일 날이 일 년에 오십두 개잖아요. 이틀 빼고 오십 일을 다 일요일 날 일을 해요.
음.
어, 그러니까 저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일을 많이 하니까 돈도 쓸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적어도 제가 버는 돈의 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써야 되겠다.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되게 털털한데 엄청 사치스러워요.
그럼요.
제가 믿기 어렵지만 굉장히 사치스러워요. 그러니까 <laughs> 그다음에
그렇게 웃긴 얘기는 아니에요. 예.
너무 웃기가
제가 어,
너무 웃어.
의외인가 봐.
어, 그러니까 제가 엄청 사치스러워요. 다만 티가 안 나는 게 특징이에요. 어, 제가 아무리 사치를 부려도 전 국민이 저를 털털하게 생각하지 이경제 원장은 참 사치스럽게 생겼어?
유진 씨, 더 웃으면 실례야. 왜 눈물을 흘려?
이런 소리를 아무도 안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한 계기가 있는 게 저희 어렸을 때 이제 프로에서 성공한 기업가들 나오면 음. 재벌이에요. 음. 재벌인데 점심 때 짜장면 한 그릇 시켜 먹어. 음. 난 그거 보면서 저 사장은 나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사장이 짜장면을 먹으면 언제 직원들이 탕수육 먹겠냐.
맞아.
사장이 탕수육을 먹어야 직원들도 탕수육을 먹지.
맞아요.
정말 그건 나쁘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다음에 두 번째, 어, 손톱깎이 회사 사장인데
탕수육, 탕수육 못 먹게 해서.
짜장면 간식이었어.
그럼 짜장면 후식으로 먹어야지. 그다음에 손톱깎이 회사 사장인데 자기는 손톱깎이를 항상 집에 불량품만 갖다 준대요.
왜요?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쓰라고.
집에 제일 좋은 신제품을 갖다 줘야지.
어.
그래서 가족들의 의견을 듣고 그걸 제품에 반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저러면 저 사람들은 부자가 아니라 부자의 돈을 관리하는 집사지.
음.
부자는 돈을 쓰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돈을 쓰는 자의 것이지 버는 자의 것이 아니에요.
아, 명언이다, 명언.
네, 그래서 저는 돈을 쓰는 습관, 버는 습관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마사지 받는 것도 좋아하고요.
어. 맞아.
그다음에 제가 피티를 하니까 이제 서른아홉 번 했어요.
피티한 몸매입니다.
네네네.
피티한 몸매예요.
어, 이, 이 몸속에 지금 속근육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아니, 복직근이 만들어지고 있다니까.
하지 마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제가 돈을 쓸 때요, 그 보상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요, 돈을 버는 것만 얘기했지 쓰는 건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멋지게 재밌게 쓰는 걸 배워야 된다. 그래서 저는 사치는 하지만 낭비는 안 합니다. 네.
어유.
아니, 어, 진짜 아까 왜 그거 먹는 장면도 너무 행복해 보였잖아요.
예. 예.
음. 사진이 몇 장 더 있다고 하니까. 어, 어.
아, 저기 오사카인데 돼지고기 전문점이에요.
아, 돼지들.
돼지가 한 마리 다 가운데 더 있죠. <laughs>
야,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예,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저기는 이제 돼지고기를 잡으면 돼지 사당을 저런 식으로 꾸며놨더라고요.
예.
예.
어, 잡아먹으면서 뭐 또 사당까지.
돼지의 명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저기 이제 국,
어, 맞네.
어, 너무.
군만두집인데 우, 예, 우리나라도 이제 저런 간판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가 도톤보리인데 저 만두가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니까 간판이야, 간판.
저 간판이에요? 진짜 만두예요? 아니, 형이 보니까 진짜 먹을 것 같아요.
아, 내가 그거 먹어야지.
사이즈도 맞고, 예. 또 있어요?
맞아. 돈은
아, 예.
또 있어요?
맞아. 돈은
아, 예.
이거는
어머, 어린아이 같아.
예. 예, 이번에 그 오사카 타워를 가면 거기 수호신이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려워요?
동안, 동안이네.
빌리켄이라는 수호신이 있어요. 그 빌리켄 그 이렇게 모형 뒤에서 사진을 찍은 거죠.
어머, 웬일이에요. 표정 봐. 나오는 것 같아.
근데 모든 사진에 입을 벌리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예, 입을 벌리거나 팔을 벌리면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어, 예, 그것도 연구했잖아. 예, 예. 그래서 우리 애들이 처음에 유럽 여행 갔을 때 다 이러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찍는 거 아니고 자, 봐봐. 팔을 벌려봐.
어.
입을 벌려봐. 눈을 크게 떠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찰칵!
그러면 그러면
하나, 둘, 셋, 찰칵!
이러면 그 순간이 너무나 행복하게 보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 사진을 볼 때 또 행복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인생은 사소한 오 초의 행복을 자꾸 쌓아나가는 거. 전 이게 구체적이고 사소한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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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멋있네요.
야, 이 철학이 있으신데?
아니, 목사님 자리에 앉을만 하네요. 저 자리에 앉을만 해.
야, 맞아.
아니.
근데 저도 보면 세상에서 여러 사람들 다 만나고 했지만 제일 나쁜 게 억울함인 것 같아요.
예. 음.
정말 빌딩이 한 두세 채 되시고 땅이 되게 많은데 빌딩 관리하고 돌아다니시느라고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근데도 안 써.
그래서 차에서 삼각김밥 드시고 그다음에 땅값이 오르면 오른다고 막 어우 이거 뭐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싶고 떨어지면 떨어져 열받고 주식 투자하고 누가 또 이 세입자들 돈 안 주면 난리치고 그러다가 이분이 고혈압으로 쓰러지셔 돌아가셨어요. 재산은 고스란히 상관없는 그다음에 또 하나 어떤 식당을 정말 유명한 식당 하신 분이 있는데 주인은 계속 안에서 주방에서 끓여내고 있고 그다음 몸에 밴 분이니까 딱 그만했는데 여동생이 나와서 카운터를 보는데요.
뭐 할 거냐고. 음. 예.
그분도 바쁘죠, 돈 세느라고.
어.
여동생이 남편이 그렇게 잘 돌아다니시더라고요.
아, 엄한 사람이.
아, 그 쓰는 사람, 쓰는 사람 따로 있다는 말이
그러니까
따로 때니까 외제 차 타고 뭐
그건 거예요.
음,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고.
하고 있고 그래서 그래서 그걸 보고 그러니까 무슨 사치와 낭비라는 게 아니고요. 사실 이경제 원장이 하는 사치와 낭비도 뭐 어마어마한 게 아니잖아요. 순간을 즐거워하는 것, 뭐 만두 드시는 것, 요거 하나 알아가는 것. 근데 왜 우리는 우리 거라는 걸 아까워했는지.
나한테 쓰는 걸 아까워했죠.
나한테 쓰는 거 아까워하고 과일도 이거 아직까지 그래요. 이렇게 마트 같은 데 가보면 한 번 누가 손댔던 거는 오천 원짜리 찍 찍고 뭐 삼천 원 하면 막 어마어마하게 알뜰한 것처럼 찌개에 넣어 먹어야지 뭐 이렇게 하고, 아니 그리고 생고기 누가 세일한다 그러면 또 잔뜩 사다 놓고 결국 냉동실에 도로 들어갈 거.
맞아요.
진즉 냉동고기 사서 먹으면 될 걸 괜히 해놓고 이런 짓 하느라고 정말 한 것도 없고, 외국 가도 외국 가도 누리질 못한 게요.
어. 내가 얼리는 맛.
가서 호텔 가서도 먹으면 딸한테 눈치 주면서 저 요플레랑 바나나 챙겨라. 점심 때 좀 간식으로 먹게.
그래, 그거 꼭 챙겨.
꼭 챙기자.
아, 맞아.
뭐 이런 짓을 했을까요? 그래서 이번에 딸내미랑 어디 가거나 할 때는 전혀 그런 짓 안 했어요.
네. 어, 진짜요?
네.
다 먹었죠, 미리.
다 먹기도 했을 뿐더러 꼭 좋은 거 한번 먹어보자.
어.
왜 생각해보니까 내가 어느 무슨 궁전을 봤다, 어디 무슨 뭐 갤러리를 봤다도 중요하지만 어딜 가서 뭘 먹었다, 뭐 하나 사왔다가 매우 중요한 추억이고, 프랑스 작가 르네 샤르의 말이 뭐냐면 인생이란 하나의 추억을 완성하기 위해서 매달리는 거다. 근데 우리가 그 추억을 궁상 떨고 징징대고 짜증 부리고 억울한 추억으로 만들지 말고 즐겁고 감사하고 감탄하는 추억으로 만들자. 이게 제가 동치미에 출연하며 돈 잘 쓰는 이경제 원장을 만나서 얻은 교훈입니다. <laughs> 네.
아니, 예를, 예, 예, 맞아요.
네.
저는 저는 음. 주변에서 혁재야, 너 이 정도 너가 열심히 일해서 벌었으면 이제 널 위해 써야 돼. 이렇게 말하는 형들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laughs> 제일 싫어요.
왜요?
일찍 결혼을 해가지고 아내가 출연료를 다 관리해서 남들보다 상대적으로 일찍 저축도 하고 집도 사고 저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고 어, 너무 행복했어. 아니 막 행복을 느끼고 있는데 이천칠 년도에 일산에서 서울국제 모터쇼를 했었어요. 늘 회사 연예인이니까 회사 차량만 매니저가 데리러 오고 이러고 다녔는데 형들이 혁재야, 모터쇼 한번 안 가볼래? 그게 뭐예요? 음. 야, 넌 서울국제 모터쇼를 몰라? 네. 야, 각 세계 자동차 회사들이 신차를 음. 서울에서 전시하는 건데 그건 기가 막힌 거야. 야, 남자는 그런 걸 가져야지. 오페라는 안 가도 모터쇼는 가져야지 이러는 거야. 그, 그러고 보니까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구경 가자. 가서 끝나고 나서 저기 가서 장어 먹고 오자 이래서 형들하고 모터쇼를 갔어. 아, 휘황찬란한 그 전시 부스에 수많은 인파에 막 모델들 막 이런지 막 이곳이 천국이야.
레이싱걸, 레이싱걸.
이곳이 천국이야. 그럼 가는데 오, 너무 이쁜 차들이 많은 거야. 뭐 외국 브랜드 회사를 갔는데 턴테이블 위에 이천칠 년 세계 첫 출시된 차가 이렇게 돌고 있는 거야.
어머, 어떡해.
우와, 이거 우와, 이 스포츠카 이건 뭐예요?
아, 스포츠카.
막 이랬더니 그 사람이 딱 이렇게 날 딱 보더니 아, 이거 아직 판매한 차 아니에요.
오.
일 호차고 전시차고 아, 이혁재 씨 못 사십니다.
음. 어, 뭐야?
이러는 거여서 아, 예 이러고 갔더니 옆에 있는 형이 얘가 왜 못 사요? 이러는 거야.
아, 왜? 아니, 왜? 형이 왜 그래, 옆에서.
어? 얘가 아니 저기 말씀을 왜 그렇게 하세요? 얘가 왜 못 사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형, 아, 괜찮아요. 형. 관, 저 관심 없어요. 이러더니 형이 갑자기 사람들 이렇게 다 쳐다보는데 야, 너도 이 정도 인기가 있고 이 정도 너가 열심히 해서 벌었으면 이제 널 위해서도 좀 써.
어떻게?
그 말이 둥둥 둥둥 하면서 저의 우심방을 막 둥둥 둥둥 이러면서 갑자기 머릿속에서 그래 혁재야, 착한 형, 착한 처자 나타나서 그래 혁재야, 너 열심히 일했어. 너 이 정도는 이제 타도 돼, 사도 돼. 쿵쿵 쿵쿵. 혁재야 아니야, 애가 아직 둘째가 이제 태어났잖아. 참아야 돼. 혁재야, 애들이 아직 어려. 아내를 생각해. 쿵쿵 쿵쿵. 아니야 혁재야, 써 써. 이래서 나도 모르게 착한 천사가 이긴 거야.
그게 어떻게 착한 그때 당시에 마음은 천사야.
모르겠어. 그때 당시에 착한 형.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어, 이거 얼만데요?
어, 어머 어떡해.
얼만데요? 그랬더니 사시게? 이러는 거예요.
어머.
현금 갖다 드리면 살 수 있어요?
어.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태도가 싹 바뀌는 거야. 둥둥 둥둥 하면서 내 심장은 계속 <laughs> 이러면서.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질러놨어. 여기서 후퇴했다간 연예인이 혁재 이게 안 될 것 같아.
아, 돌아와야 어?
그래서 샀어. 가서 현금을 다 뽑아가지고 샀어.
이렇게 된 차 이렇게 이게?
어 아니 아니 한번 기가 막혀요.
어.
회전을 하면은 회전을 하는 대로 시트가 내 몸을 이렇게 육천삼백 씨씨야 차가. 어. 근데 전 세계 일 호 차야. 그래서 독일 그 회사에 가면은 그 모델 이천칠 년도 모델은 Republic of Korea Comedian Mystery라고 써 있어.
어,
그더니 그 회사에서 그때부터 저 이 차를 출시 첫까지 첫 번째 차니까 어. 열흘만 저희 매장에 전시 좀 대신 짐은 절대 문 못 열게 하고 접근 금지. 그때부터 완전 브이브이브이아이피가 된 거야. 두둥 심장 계속 뛰고. 그리고 나서 일, 열흘 동안 그 차가 전시돼 있는데 전시장에 가서 이걸 어떻게 다시 돌릴 수 없나? 이걸 돌릴 수 없나? 매일 전시장에 가서 이걸 보는 거야. 이걸 돌릴 수 없나? 차를 인수하고 온 날 집 앞에서 일곱 시간을 못 들어가고.
어, 어떡해.
얘기 안 했구나.
얘기 못하지. 차를 아파트 주차장에다도 못 대고 저 공영 주차장에다 댄 다음에 말 못하는 차랑 야 이제 어떡하냐. 이제 어떡하냐. 이러고서는 한 육 일을 밖에다가 차를 세워놓고서는 그리고 나서 육 일 뒤에 이렇게 아내한테 무릎 꿇고 이런 짓을 했다고. 아내가 딱 얘기하더라고. 그래, 당신이 번 돈이니까 당신이 잘 썼네. 둥둥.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누군가 그래 혁수야 열심히 일했으니까 네가 번 돈 널 위해 써 이러면 이런 사탄방이 꺼져! 꺼져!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서 내가 궁상을 떨고 있더라니까요.
네. 오.
뭐냐면 오봉 밥상 있어.
이렇게 된 거.
예, 이렇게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이렇게 양은으로 된데 이렇게 접혔다 폈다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시골 장터 가면 그거 삼만 원이면 사는데 우리 남편하고 서로 이제 막걸리 같은 거 이렇게 와인잔에다 앉아서 먹을 때 그게 참 좋거든요. 음. 근데 어떨 때는 뭘 이렇게 놓으면 작아, 상이 조금 작아. 아, 요거 작은데 조금만 크면 좋은데 요거 삼만 원짜리인데 아, 요거 요거를 못 사고 계속 아, 요거 좀 작은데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벌던 사람이라.
있던 거니까.
벌던 그래 그래가지고 그 조앤 롤링인가 왜 해리포터 쓴 그 여자 작가가 그 오프라 윈프리하고 인터뷰를 한 화면이 어느 날 딱 나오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돈이 아니, 돈을 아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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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이 부자가 돼서 좋은 점이 뭐냐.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뭐, 어, 뭘 하려면 막 계획을 세우고 막 쪼개고 막 했는데 지금은 하고 싶으면 그냥 비행기표 사가지고 간다는 거 떠난다는 거 떠나면 되는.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이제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깔별로 다 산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 깔별로 산다. 이래서 내가 그때 용기를 얻었잖아.
네.
아, 요상 하나 더 사자.
아니 그거 하나 사는데 뭘 오프라 윈프리에 그 사람까지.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다는 건 전 찬성을 안 하는 게 그 말을 하는 사람, 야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어라는 얘기를 주로 누가 할 것 같아요?
쓰는, 쓰는 사람.
쓰는 사람이 해.
진짜?
버는 사람이 하지.
버는 사람이 이 말은 주로
버는 사람이
사람이 하죠.
버는 사람이에요. 쓰는 사람은 자기가 쓴다고 잘 생각도 못하고 아, 표현을 잘 안 해요.
맞아.
여 안에는 억울함과 서운함이 담겨 있다고요. 야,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어. 나는 연락에 버는데 쓰지는 못해. 쓰는 건 내 누가 쓰고 누가 쓰고 가족 운운하고 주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는 버는 사람이 내가 벌었으니까 뭐야, 나는 꼭 쓸 거야, 내 돈을. 이게 아니라 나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사치를 하고 허영을 부리고 뭐 낭비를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서운함이나 억울함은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고 특히 부모님이나 그다음에 이제 그 주로 자기가 가장 역할을 맡은 직, 어, 뭐 어떤 위치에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은 이런 마음이 항상 마음속 한켠에 있죠.
예? 왜 많은 사람 중에 나를
그러니까 마음속 한켠에 이런 게 이런 억울함이 있단 말이에요. 서운함이 있고 내가 최소한 억울함이나 서운함은 갖지 않게 내가 돈을 버는 거에 동기부여는 해주고 스스로 행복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소소하게라도 나는 날 위해 써야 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